유준아, 이거 봐. 나무가 엄청 울창하다. 너무 예쁘다.
애기 침대를 넣어줬네.
오.
이거 두 개 붙여준다고 했거든? 두 개 붙이면 충분할 것 같지?
아. 우와. 아.
애기 침대는 필요 없겠지?
유준이가 굴러다니니까 한번 여기 재워보자.
여기서?
어, 자꾸 침대에서 떨어지잖아.
그래? 그럴까?
답답해하면 그때 꺼내주고. 여기 아빠 침대?
여기가 이제
<laughs> 어, 테이블이랑. 우와, 정원 앞에 테라스 테이블도 있어요. 푸릇푸릇한 view가 진짜 예쁘고 룸도 좁지 않아요. 이렇게
So daily four bottle. Just uh, in case you need more, just let us know. Direct number zero.
깔끔해요. 깨끗하고 쾌적하고. 에어컨 너무 빵빵해서 추운데?
와.
클럽 라운지에 왔어요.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이용이 가능한데 시간이 별로 없지만 포카치아랑 맥주 안주 할 만한 칩이 있고 교자도 있다. 남편이 엄청 좋아하겠다. 교자랑 같이 먹으면 치킨 킴밥? 약간 꽃빵같이 생겼는데 하나.
Kalau ini?
Kalau itu Kiss Lorraine.
그냥 모히또도 제조가 가능한 것 같은데
응?
교자 먼저 먹어. 음, 음, 맛있다. 이거 맥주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포카치아를 먹어봐야지. 초록색. 음, 맛있어. 음식 다 맛있네? 두 개 먹어놓고 다 맛있어. 배고픈데 뭔들. 컬리플라워 평소 챙겨 먹진 않지만 튀겨니까 맛있네. 남편이 <laughs> 저랑 거의 비슷하게 갖고 왔어요.
음, 이것도 맛있다.
Beer?
야, 비어. 아, 어떻게 너무 맛있어. 아주 호강하네, 이번엔.
주스.
육아도 아빠가, 육아도 거의 다 하고. 응? 거의 내니 수준 아니야?
응. 껐어?
아니?
<laughs>
<laughs>
끈 다음에 이런 얘기를 했으면 정말 아니 마음에 우러나는 얘기라고 생각할 뻔했는데.
서운할 뻔했어? 아니, 저, <clears throat> 오빠.
그래?
아니, 저번에 내가 무슨 마음에서 우러난 얘기 하니까 아, 이거 왜 찍을 때는 이런 얘기 안 하냐 그랬잖아.
약간 방송용 멘트일까 했다. <laughs>
아니지. 뭐? 진짜 배불러. 어떡해. 나 터질 것 같아.
과일은 내가 다 먹어.
맥주, 마가리타, 모히또 종류별로 다 먹었다.
호랑이 어딨지? 호랑이? 호랑이 어딨지? <laughs> 어흥. 어, 악어 어딨어, 유준아? 악어. 악어 어딨어? 악어? 유준아, 하마 어딨어, 하마? 아, <laughs> 하마는 유준이었네. 유준이 어딨지? 유준, 어이까꾸! <laughs> 야! <laughs> 너 거기 다 보이는데 손은 그러고 있으면 어떡해. 숨으려면 다 숨어야지. 어? 내 말 들었나? 야, 이렇게 있으니까 안 보이네. 까꾸! <laughs> 너무 좋아. 유준아? 요거트는 못 참지.
빨리 주래. 클럽 라운지 낮에 보면 이런 모습이고 너무 예쁘죠. 로맨틱해 연꽃이 있어. 와!
근데 여기 뭐 다들 자리를 한 자리씩.
그러게 여기 자리가 좀 치열하겠네.
여기가 잔잔하긴 하네.
<laughs> 자꾸 신발에 뭐가 들어와, 그지? 모래 들어가서 느낌 이상하대.
많이
<laughs> 이리 와봐.
엄마, 엄마, 엄마.
조심해요. 천천히 와요. <laughs> 아빠 어디 갔어? 아, 저기 있어?
유진아, 유진아, 유진아. 유진아, 좋아? 물에 오니까 좋냐고. 물에 오니까 좋냐고. 왜 자꾸 돌아? <laughs> 너, 너 안 돌으려고 그래, 왜? 어? 왜 안 돌으려고 그래? <laughs> 물에서 자유자재로 몸을 돌릴 줄 알게 됐네. 야, 이리 와봐. 와봐. 너. <laughs> 와, 여기 좋다, 그치? 여기 바닷가도 보이고. 유진이 여기서 바다 보면서 수영도 하고 너무 좋다, 그치? 유진아, 저기 미끄럼틀 타러 가볼까? 정원아? 안녕. 저기 미끄럼틀 타는 데도 있어, 유진이. 약간 쫄았어. <laughs> 물이 막. 슈. 유진아, 미끄럼틀이야. 내려와봐. 내려와. 미끄럼틀 잘 타잖아. 슈, 슈. 와. <laughs>
수영하러 가자, 엄마랑. 우와, 어, 깊네?
응.
유진아, 엄마랑 수영하자.
얘 저기 <laughs> 물 나오는데 혼자 보내봐. 무서워해.
무서워?
엄마, 왜 저에게 이런 고통을 주시나요, 엄마?
아, 자기도 하려고.
너 그러다 뒤집힌다.
와! 또 뒤집어질 뻔했어.
유준아, 유준아.
쟤 물 먹었어. 오빠 물 먹었어.
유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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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준아.
<laughs>
엄청 빨리 돌아.
잘 도망가네.
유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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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준아.
어떻게 이렇게 잘 돌아?
아니 길에 엄청 개들이 돌아다녀.
주인 없는 개들이야? 뭐야?
아니 다 주인이 있대.
아니 근데
그냥 때 되면 집에 들어가고.
이거 봐봐. 이런 게 있네.
아, 유모차로 이거 다니니까 너무 편하다. 앞으로 웬만하면, 아, 오늘 마지막이지. <laughs> 아유, 지금 기저귀 갈고 있다.
귀여워. 완전 인형이야. 진짜 그
얘 엄청 컸어. 쟤 그러니까 어린이 같아.
야, 쟤보다 너 보니까 야 어린이다. 야 어린이.
아, 여긴 또
헉, 분위기 좋다.
근데 이런 자, 이런 게 하얏트에도 저쪽에 있었어. 우리가 아예 안 가, 안 간 거지. 수영장까지 가는데.
피셔맨스 클럽. 다들 이렇게 여유로워. 이렇게 나도 누워서 책을 보거나 영화를 보거나 이런 거 하고 싶었는데. 아니 물론 난 좀 쉬었지 오빠에 비하면. 오빠는 유준이 밀착 케어하느라.
물에서 나오기 싫어할 정도로 그냥.
아빠가 너무 재밌게 놀아줬나 보다.
아.
엄마랑 놀면 재미없는데. 엄마 맨날 꼬르륵 꼬르륵 하고.
Even for me, it's very.
빠빵.
빠방 볼 거야? 빠방 빠방 어딨어? 빠방 빠방.
I know, really, when you when you look at it, but in those days, no one really bothered about a bit of bile and yeah, you would do.
음, 트럭.
Eat all eat all the cooked food, not the you know, not salad, not salad.
Not salad. No salad
Yeah,
음.
because of the they wash in their water.
아, 어.
yeah. Try and have cooked vegetables.
아.
Yeah,
They've done all right. You've done all right.
음.
you've done good. Yeah.
빠이빠이. 빠이빠이.
Bye bye.
빠이빠이.
I hope you have a hope you have, hope you have a safe flight. Bye bye.
하이파이브. 예. I love you. 유준아 사랑해요.
I love you.
유준 사랑해요.
Yeah.
윙크, 윙크, 윙크.
Oh,
유준아 윙크 해봐, 윙크.
Take care.
윙크.
oh, very good.
삼십오 년 전 생일 파티를 여기서 하셨다는데.
대단하다. 멋있다.
어떻게 안 깨냐 이렇게 만져.
유키야 잘 자. 내일도 재밌게 놀자.
오마오마 여기도 조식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 붐비는 시간 나와 있고. Hi, 유준아 hello 해야지. 안녕 hello. Hello. 신나? 음악이 너무 신나? 따따따. 조심해야 돼. 물에 빠지면 큰일 난다 너. 와, 여기도 멋있다 유준아. 유준아, 이제 여기도 안녕이야. 하얏트리젠시 사누르 지금 체크아웃하고 있고, 여기 체크아웃 후에도 아야나와 마찬가지로 수영장 이용할 수 있다고 해서 수영장 가서 좀 더 놀다가 여기 샤워실도 이용하고, 저녁 비행이니까, 저녁도 아니지 밤이지. 밤 늦게 비행 타야 돼서 최대한 많이 놀고 저녁까지 먹고 나서 아마 이동할 것 같아요. 우와, 유준아 멋있어. 우와. 유준아, 큐브 할까?
얘 나처럼 하려고.
아빠처럼 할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쟤 웃기네. <laughs> 어머 세상에, 쟤 수영하겠다 그러다가. 이야, 유준 대단하다. 야, 먹지 마. 아. 이야, 지금 배영도 해? 어구구구구, 어머.
유준아 갈까?
<laughs>
그럼 어?
나가자.
유준아 가자. 가자. 빼. 빼.
유준아, 가자, 그만하자. <laughs> 손, 손 끼는 거 봐. <laughs>
어서, 어서. 왜? 어?
다시 입겠대.
가자. 가자. 이야!
아, 무슨.
이거 봐, 안 가. 내려와. 내려와.
Seafood 피자. 이미 한 조각은 아빠가 냠냠. <laughs>
야, 그거 찍을 거면.
여기 손에서
응. 무섭잖아, 그지, 너? <laughs> 안 무서운 척하네?
이렇게 놀았으니 유준이 비행기에서 잘 자겠지?
그치. 안녕, 잘했어. 가자. 오빠 여기 어떻게 올라갈 거야? 사누르 시내에 있는 센사티아. 센사티아 매장에 왔어요. 여기 아야나에서 어메니티로 나왔던 브랜드인데 발리의 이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쓸 거랑 선물 그냥 구경하는 거고 내가 살 건 대충 정해놨어. 아, 이게 마사지 오일이구나.
만 오천 원 정도 하네.
이런 거를 이제 스파에서 마사지 할 때 써준다는 거야. 되게 향 좋대.
해, 내가 발라줄게 그러면.
진짜? 오빠가 발라줄 거야? 레몬그라스 이 향이 이게 제일 대표적인 것 같아. 저는 이걸로 할래요. 릴렉스 이걸로 하고 바디워시, 바디로션 이만 사천 원 정도 하네. 아, 이게 얼마나 건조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네. 이거 향 어때?
좋네.
이게 거기서 나왔던 건가? 거기 아야나에 있었던 게 이건가?
음, 잘 모르겠어.
나
맞는 것도 같고.
밸런스 한 번만 더 봐야지. 아, calming이다, calming. 네 개.
지원이 거.
지원이 거랑 내 거랑 형님들 거랑.
내가 산 거랑 되게 비슷한 스타일인데?
그러게, 오빠 자라? 에이치앤엠? 거기 샀잖아.
플레인보이.
여기서 충분히 살 수 있었네.
아니 여기 더 비싸.
우와.
발리보다 더 싼 가격이야. 여기 이구구잖아.
유모차 끌기에 너무 길이 안 좋다, 오빠.
진짜 안 좋다.
어떡해.
길도 좁고 인도가 되게 울퉁불퉁해.
유모차 여기는 안 가져와야겠다.
아 근데 그렇다고 유모차가 없으면 더 위험해.
어?
어, 여기 진짜 애기랑 오기 안 좋다. 유모차 끌기에는 진짜 안 좋은 환경. 스미냑이나 그런 데는 더 안 좋다는데 대체 어느 정도일지. 아, 그냥 얼른 빨리 비행기 타고 싶다 이제. 도착. 한 시 오 분 출발. 유준이 벨트 매요? 유준이가 해볼까요? 유준이가 해보자. 유준이가 해보세요. 프레스티지 라인으로 조금 더 빠르게 갈 수 있다고 해요. 다행이다. 짐도 많고. 아우, 하품하는 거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해. 셀프로 자장가 틀었다고 유준이가. 엄청 졸린가 봐. 코차 코차 코차.
면세점 뭐 검색해봐.
거의 노숙자 아니냐. 라운지 노숙자.
아니야, 선풍기도 틀어놨어 저쪽에.
하, 여기 라운지는 참 별로다. 근데
원래 외국 라운지가 그렇게 괜찮은 데가 없어. 음식이 그냥 아주 그냥 살짝 요기할 정도로만 있지.
John G. Elis Gonzalez Ani, Elis Gonzalez Ani,
어? 역시. 얘 자기 찍는 줄 아나 봐. 어, 보면서 웃어. 어. 차들을 왜 다 세워놨어?
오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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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어먹어?
응.
유준, 유준, 뭐해? 유준아, 유준이 비행기 탔지? 비행기가 어떻게 해?
어구 잘하네.
악상이 또 올랐어요.
어구 잘하네.
치카치카 해봐. 치카치카, 치카치카. 어이구 잘하네. 물 꺼 이제. 아빠가 있어 여기? 안녕 유준아. 안녕. 아! <laughs> 아이고 웃겨라. 이거야 엄마. 맛있겠지?